자, 다음 주부터 영하로 다 떨어집니다. 이제 진짜 추워졌고 헤비 아우터가 정말 필요한 시기가 온 거죠. 우리가 이렇게 추울 때 손이 자주 가는 이너 뭐가 있나요? 두꺼운 스웨트셔츠나 터틀넥 니트, 격식을 좀 차린다면 이런 자켓을 가장 많이 입게 되죠. 근데 이런 상의들에 잘 어울리는 헤비 아우터를 찾기가 은근히 어려워요. 이런 패딩은 너무 캐주얼해서 자켓을 입을 수가 없고 코트는 안에 sweat을 입을 수가 없죠. 그리고 영하에 코트는 오바죠. 얘네들이랑 다 잘 어울리는 헤비 아우터는 카라코람밖에 없습니다. 카라코람이 뭐냐, 뭐 에디바우어 어쩌고 저쩌고 최초의 다운 자켓 이런 거 역사 필요 없고 그냥 아메리칸 캐주얼 heavy outer로서 얘가 끝판왕 카테고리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국내 브랜드에서 겨울만 되면 카라코람에서 모티브를 얻어 만들어진 아우터들이 쏟아져 나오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카라코람이 한겨울에 보온성 지키면서 제일 입기 쉽고 코디 범용성이 제일 좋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릴 반츠의 카라코람은 현재 국내 브랜드에서 나온 카라코람 중에서 스펙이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일단 coyote fur를 사용했어요. 아메카지 일 tier 브랜드인 프릴러스 최상급 파카에도 coyote fur를 쓸 만큼 coyote fur는 미국 맛 좋아하는 일본 브랜드들이 제대로 된 겨울 아우터들 만들어 보려고 할 때 주로 사용하는 소재입니다. 반츠도 이런 coyote fur를 사용했기 때문에 스펙에선 절대 꿀리지가 않죠. 그리고 반츠 카라코람은 충전재가 구스다운입니다. 요즘 덕다운도 너무 비싸져서 귀한데 일반적으로 덕다운보다 더 가볍고 따뜻한데 비싸기까지 한 구스다운이 충전재로 들어가 있어요. 살짝 over spec이라고도 할 수 있는 coyote fur랑 구스다운 충전재, 이렇게 두 가지만 보더라도 많이 팔고 싶어서라기보단 최고의 heavy outer를 만들어보자라는 디렉터의 의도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실 패턴이나 부자재 등은 이미 반츠 카라코람 초판 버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검증을 받았다고 할 수 있는데 초판에서 여러가지 소재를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해서 두 번째 버전이 나온 겁니다. 자, 정리해드릴게요. 아메리칸 캐주얼을 좋아하시는데 유행 없이 몇 년이고 입을 수 있는 끝판왕급 heavy outer를 찾으시면 카라코람이 정답인데, 그냥 저냥한 카라코람 말고 최고급 스펙으로 세팅하고 싶으시면 오늘 소개해드릴 반츠 카라코람 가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 심지어 곤조티비 컨텐츠 기념으로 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사실 이때 사시는 게 가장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첫 번째 착장부터 바로 보여드리면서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백칠십일 칠십 기준 카라코람 다운 파카 with coyote fur 카키 medium 사이즈, herringbone tweed wool 쓰리 버튼 싱글 자켓 small 사이즈, cotton twill office chino 팬츠 카키 medium 사이즈, 앵커 로고 cotton twill ball cap red, silk regimental stripe tie brown 오렌지입니다. 고급 스펙으로 무장한 반츠의 이번 시즌 카라코람입니다. 이만하면 충분하다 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카라코람이죠.
얘는 딱 세 개가 중요한데 코요테 fur, 빈티지한 반광 outshell, 구스다운 충전재입니다. 먼저 반츠 제품은 카라코람이라는 카테고리에선 드물게 코요테 퍼가 들어가 있어요. 오리지널 빈티지 카라코람 제품들을 digging하다 보면 간혹 가다가 이런 식으로 본인의 카라코람에 보온성과 멋을 더하기 위해 후드 부분에 퍼를 붙이는 등의 커스텀 작업을 한 걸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영감을 받아 반츠의 카라코람도 퍼를 붙이고 나오게 된 겁니다. 그냥 퍼가 아니라 코요테 퍼라서 미국 맛 유지하면서 고급스러운 멋도 있고 확실히 보온성이 좋아요. 또 털 색깔이 한 톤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톤이 섞여 있어서 빈티지하고 rugged한 맛이 나더라고요. 반츠 카라코람의 두 번째 특징은 은은한 반광 outshell입니다. 이게 대놓고 번쩍거리는 유광이 아니라 은은한 광 때문에 묘하게 빈티지 아웃도어 맛이 나더라고요. 원래 옷쟁이들 사이에서 카라코람 하면 사실 씨엔 원단이 딱 떠오르긴 하는데 씨엔을 outshell로 사용하게 되면 안에 좋은 충전재를 쓰는 맛이 없어지거든요. 반츠 카라코람의 outshell은 방수 및 정전기 방지 처리가 되어 있는 폴리에스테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구스다운 특유의 가벼우면서 빵빵한 느낌을 주는데 도움을 주는 디테일이죠. 이것도 그냥 나온 게 아니라 빈티지 몽클레어 패딩에서부터 영감을 받아 반츠에서 재해석한 거더라고요. 뭐 아는 사람은 다 알겠지만 빈티지 몽클레어 패딩 특유의 광이 진짜 멋있거든요. 겉감뿐만 아니라 안감도 나일론 ripstop이라 가볍고 튼튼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샌드 퀼팅 제법으로 빈티지 고증 제대로 한 다운 파카고 옷을 입었을 때 내부에서 구스다운 특유의 따뜻하면서 빵빵함이 직접적으로 느껴져서 좋더라고요. 아 근데 사실 이런 스펙들도 중요하게 생각하긴 하지만 무엇보다 옷은 입었을 때 멋있어야 되잖아요. 반츠 카라코람은 확실히 멋있습니다. 패딩, 다운 자켓류에서 멋을 낼 수 있는 게 별로 없는데 얘는 잘 빠졌어요. 우선 이런 식으로 V존이 연출이 가능합니다. 쉽게 말해 셔츠 플러스 자켓 플러스 타이 같이 dress up이 제대로 된 착장에도 최종 아우터로 입을 수 있는 게 반츠 카라코람입니다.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런 멋있는 V존이 연출되는 이유가 허리 부분을 이렇게 스트링으로 쪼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위에서 살짝 벌어주고 허리 쪽에서 살짝 들어가는 식의 핏을 의도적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체형 보정도 되면서 겨울 헤비 아우터인데 근사한 와꾸가 나오는 거죠. 반츠 카라코람을 가장 맛있게 입는 법은 지퍼를 체결해서 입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단추 몇 개 잠궈주고 허리춤을 졸라매주는 겁니다. 그러면 멋있는 V존을 연출할 수도 있고 배 부분이 따뜻해서 실제로 보온성도 좋아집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나온 코튼 twill 오피스 chino 팬츠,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원단 정말 묵직해서 핏이 칼같이 잘 떨어지더라고요. 컬러도 어디나 다 잘 받는 카키라서 활용도도 좋습니다. 헤링본 자켓에도 좋고 네이비 블레이저에도 아이비로 기본 와꾸 나와버리죠. 아 그리고 엉덩이 부분에 얇게 따있는 입술 포켓 디테일 보세요. 봉제 퀄리티도 너무 깔끔하고 직관적으로 딱 봤을 때 그냥 잘 만들어진 chino라는 게 확 느껴졌습니다. 곤조님, 반츠 카라코람은 이렇게 셔츠랑 자켓에만 잘 어울리나요? 이너로 터틀넥, 럭비티, 스웨셔츠 이런 거 다 잘 어울려요. 솔직히 어떤 이너를 입어도 허리에서 딱 쪼매주는 그 핏 때문에 반츠 카라코람 특유의 근사한 느낌이 세팅이 돼버리거든요. 특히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반츠 럭비티랑 조합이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 코디 팁을 좀 드리자면 반츠 카라코람 카키 색상은 붉은색 계열이나 브라운 계열의 이너와 잘 어울립니다. 이런 클래식하면서 미국 맛 제대로 나오는 럭비티를 뽑아내는 브랜드는 반츠가 유일하다고 생각합니다. 럭비티라는 카테고리가 아이비룩을 연출할 때 필수템이기도 하고 이게 chino나 데님 어디에나 다 잘 어울려서 범용성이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츠 카라코람 안에 이너로 럭비티로 레이어드 해도 너무 좋죠. 추가로 팬츠도 백사틴 British battle dress trouser 올리브 이걸로 바꿔줬는데 이것도 꿀조합이에요. 밀리터리 팬츠의 시그니처 원단이라고 할 수 있는 백사틴 원단을 활용해서 만든 British battle dress trouser입니다. 흔하고 흔한 fatigue 팬츠가 아니라 유니크함이 있고 무엇보다 레드윙이랑 조합이 너무 찰떡이라서 추천드립니다. 특히 아이언 레인저 같은 경우 데님 팬츠보다 이런 밀리터리류의 팬츠랑 더 궁합이 좋은데 fatigue 팬츠는 잘못 입으면 귀여운 느낌이 강해져 버려서 영국군 trouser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반츠 카라코람 코디 범용성이 정말 좋은 게 이런 식으로 타이 플러스 셔츠 플러스 자켓 조합으로 dress up 해도 너무 좋고 럭비티나 스웨셔츠 같은 캐주얼한 상의에도 아우터로 너무 찰떡이라는 겁니다. 솔직히 아메리칸 캐주얼에서 반츠 카라코람처럼 보온성과 범용성 이렇게 두 마리 토끼 다 잡는 헤비 아우터는 찾기가 힘듭니다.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백칠십에 칠십 기준 카라코람 다운 파카 네이비 medium 사이즈, 울 쓰리 버튼 싱글 블레이저 네이비 small 사이즈, 울 trouser gray medium 사이즈, 앵커 로고 cotton twill ball cap green, regimental stripe tie 올리브 네이비입니다. 코디 범용성이라는 측면에서 최강의 컬러인 네이비 카라코람입니다. 네이비 카라코람 같은 경우 정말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색상이라 추천드립니다. 특히 반츠는 네이비 블레이저가 정말 멋있게 잘 나오는데 여기 위에 입으면 찰떡인 제품이 네이비 카라코람이죠. 이건 진짜 고민할 필요가 없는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이비 블레이저와 셔츠 그리고 regimental tie로 세팅하고 위에 카라코람 입으면 이런 V존 나와버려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한겨울 헤비 아우터로 이런 왁구를 연출할 수 있는 게 정말 드뭅니다. 굳이 허리를 쪼매지 않고 이런 식으로 자켓 위에 가볍게 입어줘도 좋습니다. 특히 이번에 나온 반츠 카라코람은 은은한 반광 outshell이 특징이라 매트한 씨엔 원단보다 더 고급스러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켓 위에 입었을 때 적당히 무게 잡힌 룩을 연출할 수가 있죠. 곤조님, 네이비 카라코람은 네이비 블레이저에만 입어야 되나요? 네이비 카라코람 같은 경우 어두운 계열의 터틀넥 니트를 입어줘도 너무 좋아요. 터틀넥이 뭔가 지적인 느낌을 주면서 근데 또 잘못하면 느끼한 무드가 나오는데 반츠 카라코람으로 rugged한 멋을 추가해서 살짝 중화시키는 맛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카라코람이 정말 유용한 게 안에 어떤 이너를 입어도 대충 왁구가 나와버린다는 겁니다. 곤조티비에서 멋있다고 몇 번을 강조해드렸던 반츠의 네이비 블레이저입니다.
남성복의 기본이죠, 이건. 이번에 네이비 블레이저는 어깨 부분을 조금 더 깔끔하게, 그러니까 주름이 덜 잡히도록 개선해서 나왔다고 하니까 옛날 버전에서 이 부분이 조금 신경 쓰이셨다면 새로운 버전의 네이비 블레이저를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와, 근데 이거 핏이 정말 잘 떨어지더라고요. 원단 자체가 너무 좋고 그레이 울트라우저 같은 경우도 이런 베이직한 디자인에 핏 잘 떨어지는 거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잘 입게 되니까 강추드립니다. 코디 범용성이라는 측면에서 카라코람 네이비 컬러를 더 추천드립니다. 얘는 일단 인디고 데님 팬츠까지 다 씹어 먹으니까 정말 손이 자주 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반츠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네이비 블레이저 위에 세트 아이템으로 최적이기 때문에 무조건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에 반츠에서 곤조티비 컨텐츠 기념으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할인 코드 십 퍼센트를 발행해드리니까 공홈에서 상품 구매 시 구매 페이지에 GONZO 코드를 입력하셔서 최대 혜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반츠가 원래 할인이 거의 없는 브랜드인데 좋은 가격으로 좋은 제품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카라코람이라는 게 유행이 없고 코디 범용성이 최고인 헤비 아우터라 추천드리는데 이번에 또 반츠에서 코요테 퍼, 반광 outshell, 구스다운 등 정말 좋은 스펙 다 때려 박아서 만들었으니까 사이즈 품절되기 전에 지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곤조티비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